이야, 잘하네.
응?
와, 잘한다.
와. 어, 저거 해볼까?
예뻐. 블록도 해보자, 블록도. 블록도 쌓아볼까?
금방 실증 내는 타입이구나. 어.
도율아, 이거 블록, 스펀지 블록이다?
<laughs> 미끄럼틀이 더 재밌어. 가봐. 어, 지름길 발견. <laughs> 어? 왜 글로 내려오려?
에? 거기는 슝 안 미끄러질걸? 엉덩이 부딪혀. 어잉?
왜? 왜 내려와? 어이구. 어.
미끄럼틀을 타야지, 도율아. 왜?
안 타?
<laughs> 안 타? <laughs> 블록 쌓기 하고 싶어? 꽂기 할 거야?
<laughs> 뭐 하나 <laughs> 유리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구나, 한 번에 여기는. 그치, 도율아?
도율이 잘 꽂는다.
천천히. 오.
으아, 에이.
떨어졌다. 다시 할 수 있어.
어디 갔지? 똑같은 거 아니어도 돼. 다른 거 꽂아봐.
우와.
이야, 잘하네. 어디가?
또 하나 꽂고 어디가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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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
어? 어? 아니, 왜? <laughs> 왜?
왜 뭐 하려고?
어디가?
미끄럼틀 타야지. 슈.
아. <laughs>
해봐, 도율이. 앉아서. 어이 어이. 오. <laughs>